그다음에 그 기금 운용과 관련돼서 요거는 나중에 답변할 때 좀 얘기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 그 이사장님, 우리가 그 공사하는 문제하고 자회사 설립하는 문제 논쟁 계속 되신 거 알죠?
예.
그래서 이 좋은 인력을 충원하고 또 예를 들자면 운용에 대한 이런 그 실력들을 좀 배양하기 위해서 자회사 같은 걸 설립하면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그 이사님 생각을 좀 말씀해 주세요.
우선은 말씀 주셨던 것 중에서 그 추납 관련해서 외국인 추납 거기에 대해서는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추납과 관련해서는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 연금 수급자 500만 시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노령연금이 517만 명이거든요. 그래서 517만 명의 내용을 보면은요, 우리 완전 노령연금 20년 이상 가입자는 20년 이상 가입해서 하는 거는 10분의 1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미흡한 수준입니다. 물론 그 연금 제도가 이제 88년도에 시작됐기 때문에 연금 제도가 아직 성숙되지 않은 상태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사유로 이제 가입 기간을 많이 못 채우신 분들이 너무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 연금이 그나마 제대로 기능하게 하려면은 최소한 그래도 완전 노령연금 한 20년 정도는 가입 기간을 채울 수 있도록 뭔가 좀 제도적으로 해주자, 이런 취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근데 이제 이 추납 제도를 이게 정보를 아무래도 정보의 접근, 이런 그 정보 접근이 이런 걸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이 또 그리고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아마 더 잘 접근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비판을 받지만은 어떤 형태로든 이 연금 추납 제도는 아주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게 정착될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아직 연금이 미성숙, 연금이 급여 이제 본격 시작한 지 10년, 12년밖에 안 됐거든요. 88년도 20년 됐으니까요. 그래서 당분간 이런 제도를 좀 해서 연금이 제대로 이제 기능할 수 있도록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다만 이제 그 기간을 제한하는 문제, 10년 이제 추납 기간을 10년까지만 허용하도록 지금 법안이 제출돼 있는데요. 그런 부분들이 우리 그 연금이 제대로 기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안이 좋을지 그런 것들을 한번 같이 논의해 주시면은 아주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가 이제 10대, 20대 임의가입 문제.
임의가입 문제가 아무래도 이제 이것도 그 생활 여건이 나은 사람들이 자식들 그 미래 미리 챙겨주느냐고 이제 이렇게 본인의 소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그 저희가 있습니다. 임의가입은 저희들이 그 우리 국민연금 구조상 보면은 이 저소득층일수록 더 혜택을 많이 가져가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 3배 이상도 찾아갈 수 있도록 되고, 그다음에 이제 고소득일수록 이 소득 재분배 효과 때문에 덜 혜택을 보도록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임의가입은 일정 그 금액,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평균이든가요? A값인가 평균인가? 그 이상은 그래도 이게 가입 금액을 제한을 해놨습니다. 너무 낮은 금액으로는 못하게. 그러다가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좀 많이 눈에 띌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더 좀 면밀히 분석해서 문제가 있다면 한번 대책을 검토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고요. 그 자회사 설립 문제는 그동안 많이 거론은 되는데 현행 우리 국민연금 기금 그 투자 제도상 보면은 참 어려운, 제도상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한번 여기에 대해서는 특히 보면은 과연 이게 잘못하면 이제 국민연금 투자 그 운영 시스템 전반에 또 영향 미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좀 더 한번 검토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최혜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